첫 번째이자 가장 큰 승리는 자신을 정복하는 것이다. 스스로 정복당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부끄러운 일이다. 시작은 그 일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인간의 행동은 욕망, 감정, 그리고 지식의 세 가지 주요한 근원으로부터 흐른다. 좋은 행동은 우리 자신에게 힘을 주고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행동을 고무시킨다. 좋은 결정은 숫자가 아니라 지식에 기초한다. 좋은 사람들은 그들에게 말하기 위해 법이 필요하지 않다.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라. 그들 모두 힘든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쁜 사람들이 법을 피할 방법을 찾는 동안 우리는 책임감 있게 행동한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싸운다면 우린 두 번이나 무장한 것과 같다. 악행에 대한 가장 큰 형벌은 범인을 더 나쁜 사람이 되게 만드는 것이다. 우리는 어둠을 두려워하는 아이를 쉽게 용서할 수 있다. 인생의 진정한 비극은 사람들이 빛을 두려워할 때이다. 재산을 박탈당한 것은 참지만 부당한 대우는 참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가까이 두고 잘 대해 주도록 하라. 부당한 대우는 참지만 재산을 박탈당한 것에 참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멀리하거나 피하도록 하라. 투쟁 없이 아름다운 것은 없다. 정치에 참여하는 것을 거부하는 것은 결국 아랫사람들에 의해 통치되는 것이다. 먼저 개선하지 않으면 세상을 개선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현명한 사람은 할 말이 있기 때문에 말하고 바보는 할 말이 있기 때문에 말한다. 진실을 말하는 사람보다 더 미움을 받는 사람은 없다. 인생은 자신을 아는 것처럼 살아야 한다. 가장 큰 부는 만족을 사는 것이다. 시험되지 않는 인생은 살 가치가 있다. 당신은 일 년의 대화보다 한 시간의 놀이에서 한 사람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발견할 수 있다. 의무적으로 하는 운동은 몸에 해가 되지 않는다. 그러나 강제로 습득한 지식은 마음에 남지 않는다. 마음이 현실을 만들어낸다. 우리는 마음을 바꿈으로써 현실을 바꿀 수 있다. 아무리 느리더라도 끊임없이 발전하는 사람을 절대 좌절시키지 마라. 생각은 영혼 그 자체의 대화이다.
아름다움은 보는 사람의 눈에 달려있다. 당신의 아이들을 당신의 방식으로 강요하지 마라. 왜냐하면 그들은 당신 자신과 다른 시간 동안 창조되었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당신에게 영양을 공급하고 당신이 한 사람으로서 성장하도록 도울 수 있는 흙과 같다. 그들은 당신의 성장을 방해하고 당신을 쇠약하게 만들 수 있다. 탁월함은 선물이 아니라 연습이 필요한 기술이다. 우리는 훌륭하기 때문에 올바르게 행동하지 않는다. 사실 우리는 올바르게 행동함으로써 탁월함을 얻는다. 사랑이 닿은 사람은 어둠 속을 걷지 않는다. 사람은 사랑할 때 누구나 시인이 된다. 감사함을 느낄 때 당신은 위대해지고 결국에는 위대한 것들을 끌어당긴다. 연인의 손길만 닿으면 누구나 시인이 된다. 음악은 우주의 영혼을, 마음의 날개를 상상으로 날아가게 하고 모든 것에 생명을 준다.